안녕하세요 여러분, 토크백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 시리즈 삼체 저희가 한번 또 떠들어 볼 건데, 오늘은 질문을 많이 할 거예요. 왜냐, 이 시리즈가 질문을 굉장히 많이 던지는 시리즈라고 생각이 들었고, 오늘은 제가 재현이한테 질문을 하고 그 답을 들으면서 이 시리즈에 대해서 탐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편하게 답해주면 고맙겠고. 제 첫 질문은 이거예요. 당신이 다른 행성의 생명체입니다. 통신 관련해서 뭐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당신이 살고 있는 행성의 환경은 굉장히 혹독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행성을 찾고 싶어요. 항상.
아하, 일론 머스크인 거야.
그렇지. 어딘가 먼 행성에서, 지구라는 행성에서 신호가 옵니다. 누구든지 회신 좀 해주세요. 저 지구라는 별에 살고 있고요. 회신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어요. 뭐라고 회신하실 건가요?
잡고 싶은 끈 같은 느낌? 받아들여야 될 줄 알았는데 돌파구가 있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당연히 이제 보낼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거기에 얹혀 살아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면은 싫어할 거잖아요. 뭔가 공유할 게 있을 것처럼 거짓말을 하고 속뜻을 숨기고 연락을 할 것 같아요.
어쨌든 거기를 가야 하고 거기에서 이제 살 생각이 있으니까.
그치.
이 시리즈에서 뭐 보셔서 알겠지만 그 삼체인이라고 하죠. 그 사람들이 회신을 어떻게 하냐. 답신하지 마라. 답신하면 우리가 골로 간다. 그리고 점령한다. 그러니까 답신하지 마라. 너네 존재를 그냥 알리지 마라. 그런 느낌으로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이 모든 이야기가. 회신을 하잖아요. 지구인이. 아, 괜찮다. 우리 점령해달라. 우리 행성은 망했다. 인간은 너무 탐욕스럽고. 그 회신을 하는 그 과학자가 아버지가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에 대한 어떤 증오도 있고 우리보다 고등한 그 생물이 우리에게 평화를 찾아다 주지 않을까? 이런 일말의 기대. 이제 중국의 옛날에 문화대혁명이라고 해서 공산국가였으니까 미국 절대 반대. 서방에서 하는 학문이나 이런 거 다 받아들이지 마. 그거 하면 다 나쁜 놈들이야. 해서 어떤 사람의 아버지가 죽게 돼요. 그 아버지는 이제 아인슈타인의 그런 학문들을 연구하고 그러신 분이었는데 내 눈앞에서 아버지가 틀리지 않은 건데 정말 억울한 이유로 내 눈앞에서 맞아서 죽는 거를 목격하게 되면 너무 큰 분노가 생길 거 아니야. 그런데 이제 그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나 또한 과학이라는 학문에 대한 어떤 깊이도 있고 그리고 그런 지식도 있어. 그래서 중국에서는 정치적으로 좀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능력은 필요하잖아. 어쨌든 과학이 있어야 국가가 강력해지는 거니까. 그래서 나를 써버려. <laughs> 연구원으로. 참 얄팍하지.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뭔 일을 하려고 날 데리고 왔나 봤더니 우주에 그 교신을 하는 거였던 거야. 저 지구인데요. 이 일을 내가 하게 된 거지. 그랬을 때 회신하지 마라 라고 왔어. 나였다면 회신 안 했을 거야.
네.
무서워서. 근데 너가 그 과학자라면 어떤 판단을 했을 것 같아?
예원제가 삼체인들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판단을 한 이유가 지금 여기는 정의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미 망했다. 잘 다스려 달라. 이런 의미로 보낸 거잖아요. 중국이 이상한 거지. 다른 데는 또 다른 사상을 가지고 잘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 만약에 중국을 다스리러 오는 거면은 오라고 했을 텐데 나 때문에 지구를 다스리러 온다?
<laughs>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오지 말라고 할 것 같아요.
아, 답신을 안 해. 근데 극 중에서는 결국엔 하잖아. 근데 그게 내가 느끼기에는 뭐 아까 말했듯이 중국에 대한 그런 거라면 이라고 했지만 내가 봤을 때 예원재가 느낀 감정은 인간에 대한 혐오였어. 그래서 상관없어. 인간은 어차피 뭐 중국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인간은 탐욕적이고 야만적이고 그러니까 와서 다 통치해버려. 아니면 그냥 죽여. 뭐 약간 이런 좀 자포자기한 마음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극 중에는 답신을 하죠. 그래서 그 답신으로 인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그 사단이 벌어진 거잖아요. 과학자들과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삼체인에 대항하기 위한 계획을 만듭니다. 그 계획에서 중요한 사람으로 뽑힌 사람이 진청이에요. 그 사람이 엄청나게 뛰어난 과학자인데 지구인을 한 명 우주선에 태워가지고 연쇄적인 핵폭발로 200년 빨리 우주에서 만나게끔 하는 거, 삼체인들과 시도하는 게 다 나오는데 그때 이제 윌이라는 그 과학자 집단의 한 친구가 시한부 판정을 받아서 그 친구의 이제 뇌만 태워서 보내죠.
저 윌을 보면서 느꼈던 게 짝사랑이 주는 힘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뭐 저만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어떤 행동을 할 때 동기가 되게 많은 힘을 줘요. 에너지인 것 같아요. 동기를 최고치로 끌어올려주는 거는 정말 짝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에는 짝사랑하는 진청이 남자친구도 있어버려. 그리고 자기는 곧 죽어. 그러니까 이루어질 수 없어. 근데 이루어질 수 없다고 포기할 수 있는 게 짝사랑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무한 에너지를 가진 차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정말 최고의 자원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윌이 극중에서 결단을 내린 걸 보면 뒤가 없잖아.
개멋있는 장면 있죠. 인간에게 충성을 바칠 거에 서명을 하세요. 아니요. 서명 안 해요. 저는 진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진에게 충성을 바친다라고 얘기하면 저는 서명할게요. 이게 참 그 모습을 본 웨이드 완전 이성적으로 이 사람이 내가 하는 일에 톱니바퀴가 돼서 굴러가기만 하면 돼.
미친 거지.
근데 이 동기가 전혀 문제가 안 돼. 너 적임자야. <laughs> 이러고 <laughs> 나가버리잖아요.
지 멋대로 해.
<laughs> 멋있고 재밌는 장면이었다. 그 장면.
참으로 애석한 상호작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laughs>
윌 우주로 떠날 때 다시 몸이 생길지도 모르니까 씨앗들을 전해주잖아요. 이거 그래도 걔가 먹을 수 있게 그 전달한 씨앗 넣을 거예요?
웨이드 저는 솔직히 좀 멋없었어요 <laughs> 거기서. 왜냐면 컨셉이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아,
뇌만 보내는 이유도 무게가 최소화돼야 진청이 계획한 그 핵폭발로 빠르게 거기까지 닿는데, 그래서 1g이라도 줄이려고 노력하는 한 사람이 갑자기 18g을 높여버려?
예.
띠용? <laughs> 여태 사람 다 죽여놓고. 그러면 저는 그 의미가 없어진다 생각해요.
음, 어,
여태 사람 다 죽이는 의미가. 그래서 좀 멋없었어. 맞으면 무슨 감정 붙잡겠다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상 있잖아. 청사진이 있을 거 아니야. 미래에 대한. 시작했으면은 제대로 실현시켜라. 이런 마인드인 거지. 나는 그거 반대하는데 네 생각에 있을 테니까 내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실행해봐. 대신 똑바로 해. 이런 건데 갑자기 그 18g 넣어버리니까 뭐야 이 병신은. <laughs> 이도 저도 아닌 놈이네.
<laughs> 어.
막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
아, 되게 맑은 물에 뭔가 하나 떨어뜨린 느낌이구나.
맞는 말이야.
<laughs>
네가 생각하는 그 맑은 물을 지켜라. 그래, 이런 느낌인 건데 그냥 그랬어.
그렇지. 어,
윌의 뇌를 보내는 그 우주선이 탁 발사되는 그 장면에서 우주로 올라가서 분리되고 낙하산 같은 게 쫙 펼쳐지면서 오기가 만든 나노 섬유로 끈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나가잖아요.
어, 음,
엄청 빠르게. 결국에 마지막에 못 같은 걸로 연결된 한 선이 연결 부분이 끊어지면서 모든 프로젝트가 망가지잖아요.
어, 뜯어지지. 어, 그치.
그거 보면서 너무 답답했어. 왜 일체형으로 만들지 않은 건가? 우리가 슬리퍼로 여러 번 경험했어 이미.
어, 아, 그치.
일체형 슬리퍼를 만들어야 된다.
음,
그렇지 않으면 연결된 슬리퍼를 만들면 떨어져 나가게 돼 있어.
떨어져 나가지.
근데
군대 보급 슬리퍼 마냥.
일체형으로 찍어내잖아?
어,
그거는 참 오래 보존돼. <laughs>
그럼 아마 내가 신던 군대 보급 슬리퍼 지금도 안 찢어져 있을걸?
그 슬리퍼가 망가지는 기한은 언제냐면 모든 것이 기능을 다 했을 때.
모든 <laughs> 것이 기능을
그 슬리퍼의 모든 부분이 기능을 다 했을 때 그게 망가져.
닳아 없어지는 수준 아니야?
그치. 뽕을 뽑는다. 근데 연결체를 만들면 어떻게 돼? 밑창은 멀쩡하고 위창도 멀쩡한데 연결 부분 때문에 그 둘 다 못 쓰는 거야. 그렇게 만들었다 우주선을.
맞아.
그래서 참 아쉽지 않을 수가 없다.
근데 그게 끊어질 때 진짜 네가 표현한 것처럼 못 빠지듯이 그렇게 끊어져.
나머지 그 연결 부분들 나노 섬유 멀쩡하죠. 낙하산 멀쩡하죠.
멀쩡하지.
위례 멀쩡하고 위례 뇌를 보존해주는 그 냉동장치 멀쩡한데 걔네를 연결해주는 게 문제가 돼가지고 그게 끊어져 버렸어.
그래. 그러니까 우린 대한민국 국방부에 연락 한번 하면
그래, 이거 그 자문이라도 한번 구했으면 이거 일체형으로 만들어야 아쉽지 않게 끝난다.
그러니까. 그리고 연두색으로 만들면 된다. 뭐.
연두색으로 <laughs> 일체형으로 찍어내셔야 된다.
그래.
방구석에서 <laughs> 할 수 있는 이야기죠.
그 윌이라는 과학자의 뇌를 가지고 우주선이 날아가는데 거기 중에 줄이 하나 끊어지면서 궤도를 이탈하고 계단 프로젝트라고 하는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죠.
음, 음,
망해요. 근데 이게 마지막 화에 나오잖아요. 되게 허무하잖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후에 인류가 쏘아 올린 것 중에 가장 빠른 속도로 갔다라는 어떤 얻은 게 있잖아.
음, 음, 음,
어찌됐건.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삼체인이 두려워했던 건 그런 거 같아.
결국 발전을 해버렸네.
어떤 한 단어로 얘기하면 난 잠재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
오, 음,
인간의 잠재력. 그 잠재력으로 인해서 또 다른 계획을 만들어낸 게 이제 면벽자라는 그런 프로젝트인 거잖아.
음,
이제 사울이 뭐 영문도 모르고 그냥 끌려가가지고 당신 면벽자입니다. 근데 면벽자라는 게 이제 그 뛰어난 그 외계 문명도 인간의 생각을 읽지 못하니까 면벽자를 3명을 정해놓고 그 사람이 생각으로만 계획을 하는 거야.
음, 음,
근데 지원은 다 해줘. 그 대신에 그 계획을 발설을 해서는 안 돼. 그런 위치에 면벽자 유재원 뽑혔어.
어.
UN 그 너가 <laughs> 갔는데 갑자기 그럼 너는 그걸 받아들일 거야?
야, 그거 진짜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내가 중요한 일이 있으면 메모를 안 하면 잘 기억을 못해.
음. 어.
근데 내가 글로 쓰는 순간 그거는 발설이잖아. 그래서 머릿속에 다 기억을 해야 되는 거잖아. 와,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러면. 기록이 없으면은 와, 그 인류를 구할 그 장대한 계획을 어떻게 다 기억하고 하지? 근데 만약 주어지면 뭐라도 하겠지. 할래? 이러면은 어후, 저는 까미 안 돼요. 막 이럴 것 같은데 해야만 해 이러면은 뭐 하지 않을까?
근데 시리즈상에서도 나오지만은 아, 좀 안 해요.
음.
저 하기 싫어요.
음. 음.
해도 이미 돼버린 거잖아.
사울 행동 우리가 같이 보면서 되게 재밌게 봤던 그 장면이 몽골인 형사.
아, 웡.
웡. <laughs> 그 너무 웃겼던 게 면벽자는 삼체인들이 알아차리지 못하기 위해서 무슨 뻥을 쳐도 무슨 계획을 하고 있어도 괜찮아.
음, 음, 음.
다 지원해줘야 돼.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 이 면벽자는 이 인간에게 영웅 같은 존재.
그치.
이 사람이 무언가를 꾸미고 있을 거다. 이 사람은 생각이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 면벽자를 바라보다 보니까 사울이 아, 나 안 할 거야.
음.
<laughs> 나 면벽자 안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해도 <laughs> 좋은 작전이야.
진짜라고. 오, 괜찮아.
멋있어. <laughs> 이미 시작했구나.
어.
<laughs> 이렇게 바라보는 그 장면이 너무 웃겼어. 이 영화의 감초 같은 부분이었다.
그치, 재밌었어.
웨이드를 보면서 위플래시의 그 빡빡이 교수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다 싫대. 다 안 된대. 근데 그거를 치고 올라가서 좆까 난 내 생각이 있어. <laughs> 나 너보다 더 뛰어넘을 거야. 이런 사람에게 너 같이 일해. 이런 식이잖아. 웨이드도 좀 비슷해요. 진청의 남자친구도 나 일하게 해주세요 이러는데도 2분 남았어.
음. 어, 어.
<laughs> 창문이나 열어.
아, 어.
<laughs> 막 이런 식으로 하다가도 자기가 무조건 하겠다라고 반박하듯이 오기를 부리면 그럼 너 해? 뭐 이렇게 되는, 결국엔 이 사람이 어떤 그 시련이 와도 그거를 할 의지가 있는가를 그 보는 그게 참 위플래시의 교수가 생각나는 인물이다.
음, 음. 맞아. 환경 조성을 졸라 가혹하게 해놓고 거기서 만약에 떨어져 나가?
어. 음.
그럼 그냥 꺼져.
넌 아니었어.
어. 근데 버텨? 계속하겠다고 달려들어? 오케이. 그게 마치 무슨 어.
재밌네. <laughs> 적임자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뭐 위플래시 봤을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난 좋은 <laughs> 생각이 들진 않아.
이 교수 같은 경우에는 그 학생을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시켜 결국에는.
어.
근데 이 학생은 이 교수를 절대 싫어해. <laughs> 인정은 해. 근데 너 안 봐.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치.
윌이 잭루니한테 나 췌장암이래.
응.
4기야. 그래서 이미 다 퍼져가지고 2개월에서 6개월 산다고 하네. 막 이렇게 얘기했을 때 뭐라도 막 하라고 막 잭 루니가 막 욕을 하면서 막 하잖아요. 난 최대한 노력할 거야.
음,
포기하지 마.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장면 되게 보기 좋았어요. 위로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 상황이 있잖아요. 윌 같은 경우에는 아, 나는 좀 발버둥 치지 않고 그냥 좋은 거 하고 살고 싶어 6개월 동안 그러다가 죽고 싶어 이렇게 윌이 얘기를 하니까 잭 루니가 강하게 표현을 하죠. 조까 다 찾아봐.
음.
끝까지 해. 햄버거 먹어. <laughs> 입맛이 없어.
<laughs> 맞아.
노력해. <laughs> 이러면서 먹잖아요. 위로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 상황을 넘어서 너가 죽는다는 그 사실이 나한테 내 인생에 엄청 큰 의미가 있어서 내가 너를 살리고 싶은 거니까 너도 내가 위로하는 거에 대해서 좀 받아들여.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될 것 같아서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한테도 이 사람이 나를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다니 이것도 참 방법이 어떻게든 위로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아, 진짜 쉽게 말하면 애정주입이지.
음, 음.
사랑주입이지. 과격하게.
약간 증명이 되는 거잖아.
음,
얘가 진짜 이렇게 생각했구나. 무례를 무릅쓰고도 표현할 만큼 그것도 어마어마한 위로가 됐었겠다.
그럼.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약간 덜 가까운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요. 잭 루니처럼 못 참겠어서 나오는 게 맞는 거지. <laughs> 이게 위로가 되지 않을까? 찾아봐! <laughs> 막 이러면은 이제 망하는 거죠. 네. 이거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여기 나오는 등장인물들, 옥스포드 대학교 동문들 있잖아요.
음,
남자 여자들이 엄청 친한 사이가 나오잖아요.
어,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이었어요. 좀 저렇게 서로를 자신의 분야가 확실한 그런 멋있는 애들끼리의 우정 막 이런 것들이 너무 멋있어 보여서 와 저기 끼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면서 나도 저 사람들과 친구인 것처럼 같이 보다가 이제 이 사람들이 과학적으로 뭔가를 설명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어, 음, 어,
그때 팍 <laughs> 다 깨져.
어.
<laughs>
심지어 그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 각 분야는 이해 안, 못해.
그들이 생각할 때 와 얘는 진짜 멋있는 분야가 있다. 얘.
음,
그렇다고 생각을 했을 때 존중이 되는 거죠.
그치.
<laughs> 저기에 낄 생각은 하지 말고 <laughs> 내 분야를 최고로 끌어올려서 약간 내 친구들에게 그런 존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겠다.
그지.
막 이런 생각으로 결국에는 귀결되는 그런 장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이 시리즈를 너무너무 재밌게 본 이유가 막 나이가 엄청 많지는 않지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많은 경험들 하면서 새로운 경험에 대한 그 갈망이 있는데 SF 소설이 그런 거를 정말 간접적으로 많이 느끼게 해주는 것 같고 하늘 그 별 깜빡깜빡 할 때 소름이 돋게 재밌었고 저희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펼쳐지잖아요.
음, 아, 음, 그치.
그리고 이 영화를 봤을 때 인생에 대해서 뭘 얻었냐라고 물어본다면 정말 가치관의 충돌을 엄청 많이 보게 돼요. 이 시리즈 안에서. 그럼 뭐가 옳은데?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전부를 위한 옳은 거는 누구도 알 수 없고 그러면 내가 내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만이 남았다. 결과가 나왔을 때 이것을 정말 객관적으로 볼 시스템을 갖춰놓고 그런 자신과의 약속을 한 후에 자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선택을 내리면서 살아가자.
음.
이것이 이걸 보고 얻은 교훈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둘 다 너무 재밌게 본 SF 시리즈였고요. 저번에 저희가 컨택트도 했었지만 항상 이런 창작물들은 겪어보지 못한 어떤 체험을 하다 보니까 물음표가 떠요. 그래서 더 재밌게 봤던 것 같고 무엇보다 삼체 넷플릭스에서 너무 인기가 좋은 작품이니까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넷플릭스 시리즈 다양한 창작물들에 대해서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토크백이었습니다.